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도 산행 중인데 지금 여기에 도라지 싹대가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. 이건 지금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로 그 큰 싹대가 상당히 실하죠. 지금 어디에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도 무리수를 안 대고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또 오겠습니다. 상당히 실한 도라지 싹대. 역시 제 눈에 보이는 자리에는 여지없이 들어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상당히 지금 높은 고도에 와 있는데 도라지가 굉장히 실한 도라지 싹대입니다. 야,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그 멋진 도라지, 비록 아직 그 밑에 모습은 안 봤지만 굉장히 실한 도라지 싹대 모습이 보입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 지금 또 이렇게 약간 고산으로 와가지고 도라지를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. 조우를 하고 있죠. 이런 맛에 아무리 힘들어도 산을 오르고 내리고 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지금 저기에도 좀 보이는데 조금 멀어가지고 잘 영상이 안 나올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것만 봐도 이 주변의 도라지들은 나이가 많이 먹었을 확률이 많습니다. 자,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. 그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는데 이 백수오가 넝쿨이 아주 실하지요. 자, 이런 모습인데 오늘 또 그 도라지하고 백수오까지 같이 보기 위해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반겨줍니다. 싹대가 엄청 실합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지금 도라지는 한 자리에서 한 열 몇 개 싹대를 봤는데 다 빠졌어요. 그래서 거기는 패스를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한 봄이나 언제 시간 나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또 다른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백수오 넝쿨이 지금 하얗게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백수오 하수오 넝쿨입니다. 절묘한 자리에도 여기에 또 붙어 있는 겁니다. 진짜로 이쁩니다. 뜨문뜨문 있지만 또 이렇게 반겨주니까 고맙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백수오 씨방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우와. 자, 보이십니까? 이렇게 해서 씨방을 좀 날리겠습니다. 자, 우와, 정말로 행복합니다. 이렇게 그 생자리에서 백수오가 있는 자리에, 우와, 자, 이렇게 지금 그 백수오 씨방이니까 이 씨방이 지금 날리는 걸 잘 한번 보세요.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바람하고 관계가 있는 겁니다. 바람 따라서 애들도 또 종자를 번식해야 되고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. 하다 보니까 백수오가 있는 자리에는 여지없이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오늘 또 이렇게 백수오 씨방이 이렇게 보이시죠? 지금 제가 이 자리도 생자리지만 도라지 싹대를 보면은 굉장히 큰 느낌이 듭니다. 또 이렇게 해서 백수오가 좀 전 영상 것도 나이는 많이 먹었지만 두께가 그렇게 크게 안 커서 패스를 하고 또 다음 기회를 보고 이것도 또 밑을 보고 또 종자가 좀 크고 하면은 모시고 아니면은 또 다음 기회를 보겠습니다. 이런 것들이 순리적으로 가야 돼요. 그래야 약초 하시는 분들은 계속 갈 길이 생기는 겁니다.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리길도 한 걸음이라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약초가 조우를 할 그럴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